장막시티에 있는 갤럭시단 기지에 도착했음. 이제 호수의 전설의 포켓몬을 구해야 하는데 먼저 갤럭시단 창고에 있는 카드키를 얻은 다음 갤럭시단 아지트로 가야 함. 창고에 어둠이 돌이 있는데 니로우와 무우마를 진화시킬 때 필요하지만 배지 일곱 개를 얻은 다음 나오는 거라 미진화채로 여기까지 와야 쓸 수 있음. 난 어차피 뚜기만 쓰기 때문에 상관없으니 빨리 창고를 털어서 카드키를 얻어주고 다시 갤럭시단 아지트에 도착했음. 여기서 태홍이 뭐라고 어떤 연설을 하는데 한 번도 제대로 읽어본 적이 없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고 그냥 A 버튼 연타만 하는 중임. 태홍과의 이 차전이 시작되는데 선두는 허접한 포푸니가 나와서 이때 칼춤을 써주도록 하겠음. 칼춤 쌓았으면 이제 밀어주면 됨. 호수의 전설의 포켓몬을 구하기 위해 갤럭시단 간부 도깨굴과의 이 차전이 시작됨. 선두는 크로벳인데 얘가 혼란을 걸어서 뚜기가 자해를 해서 식겁했지만 동미러까지 간단하게 쓰러뜨렸음. 이제 도깨굴이 문제인데 내 기술이 전부 반감이라서 적어도 두 대는 때려야 함. 아니 자몽열매로 회복까지 해서 진짜 죽는 줄 알았지만 겨우 이겨줌. 이제 천관산에서 태홍과의 최종전만 남았음. 천관산 여기서 락클라임을 쓰고 어찌저찌 막 가다보면 동굴 밖으로도 나오고 길을 몸이 기억하고 있어서 말로는 설명 못하지만 창기둥에 도착함. 일단 용식이와 더블 배틀을 이겨주었음. 이제 깨어진 세계로 들어가서 태홍을 쫓아가야 함. 처음에는 컨셉이 신기해서 재밌었는데 여기 길이 쓸데없이 길어서 이제 너무 지겹기만 함. 드디어 태홍과의 최종전이 시작되었음. 아.